엔믹스 설윤이 지젤만도 못한 여자라서 논란이 되고 있습니다. 설윤은 과대포장이 너무 심하게 된 여자잖아 라고 말하는 사람도 있었습니다. 설윤 하다하다 이젠 지젤만도 못해서 망했다. 으이씨. 지난 겨울 이와 비슷한 논란이 한 차례 있었으며 예쁘긴 한데 인기는 없잖아 논란이 이상하게도 설윤에게만 반복된다는 사실 또한 저번 겨울에 알려드린 바가 있습니다. 혹시 기억이 안 나신다고요? 사실 제 별명이 금붕어라 저는 바로 어제 일도 기억나지가 않습니다. 으이씨. 오늘 나온 브랜드 평가 순위에서 설윤이 24위를 차지한 반면 지젤이 19위를 차지하였는데 이 사실을 두고 논란이 되고 있는 것입니다. 데뷔 때부터 머리 좋고 얼굴 예쁘고 키도 큰 여자라 세간의 스포트라이트를 받았던 설윤이었는데 어느덧 존재감 없는 지젤보다도 인기 없는 멤버가 돼버린 거라고 말하는 사람도 있었습니다. 이제 지젤 얘기 좀 해야 될 것 같습니다. 왜냐하면 오늘도 엄마가 그렇게 하라고 시켰으니까. 으이씨. 설윤은 설윤만의 존재감이 있는데 지젤도 지젤만의 존재감이 있는 게 사실입니다. 같은 팀 멤버인 윈터가 워낙 인기가 많아 늘 존재감 없는 여자인 듯하지만 일본에 가면 지젤 인기는 상당히 또 괜찮은 편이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. 지젤이 일본 사람이라는 거 여러분도 다 아는 거잖아요. 네, 몰랐다고요? 아니 그게 나의 책임입니까? 으이씨. 그러나 일부 사람들의 비교에도 불구하고 브랜드 평가 순위는 매주 바뀌는 것이기 때문에 그 순위만을 두고 누가 더 확실히 인기가 있다고 말하는 것은 정확하지 않다고 볼 수 있으며 설윤과 지젤 두 멤버는 이미 상당한 인기가 자리 잡힌 멤버들이기 때문에 두 사람의 비교는 큰 의미가 없고 두 분 다 각각 정말 예쁘고 여전히 매력이 넘치시는 분들인 것 같습니다. 결론, 지우야, 설윤이랑 지젤이 누가 더 예쁘냐고 싸우는데 뭐라고? 어차피 비주얼 여신은 나니까 고만고만한 것들끼리 싸우다 말게 그냥 내비두라고? 응 그래 알았어. 으이씨. 이슈에 대해 어떻게 생각하시나요?